음,
예. 안녕하십니까.
안,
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일. 예.
팔일팔 도끼 만행 사건이 기억나는 그런 날입니다. 참 겁나는 날이지.
예.
우리 어렸을 때.
부평이요, 부천이요. 송내역에서 폴리텍 공업사에서 아침에 열무국수를 먹고,
음, 송내 폴리텍에서 일 차. 음. 이번에 점심은 동원식당에 신정동.
예. 예, 신정동 동원식당으로 와가지고, 예.
음. 음, 음.
자, 말씀하시죠.
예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예, 우리 그저 이정욱 교도관님하고 둘이 오늘은 예, 두 번씩이나 만났어요. 어?
기록 세웠어요.
예, 지금 내가 어, 손님을 태우고 광명역에 가는 바람에 광명역에 내려주고 음, 거쳐 거쳐서 두 군데 정도 더 들렀다가 어, 다시 폴리텍에서 음, 출발해가지고 이정욱 교도관님이 또 신정동에 있는 그 저 육충전소, 어, 육충전소 그 오금교 쪽에 있는 어, 이원 충전소로 왔어요. 그래서 거기서 차를 잘 일렬 주차를 해놓고 이쪽 뒤쪽에 칼산 뒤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거기 있는 그 동원식당에 와서 맛있는 돌솥밥에 음, 또 그,
갈치조림, 불백.
갈치 조림하고 돼지 불백하고 해서 시켜놓고 먹었습니다. 음, 여기 와서 또 여기 주인, 주인장 어른들이 어디 사는 분들인지도 다 파악이 됐고, 항상 그저 우리는 저 이렇게 에, 인생을 어, 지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음. 오늘 정말 우리 교도관님 쉬는 날이어가지고 에, 시간을 에, 오늘 할애를 해서 저는 일하는 날인데 에, 제 일하는데 맞춰가면서 어, 그렇게 해가지고 얼굴을 두 번 이렇게 만났습니다. 음, 음, 음.
예, 본의 아니게 이 차까지 지금 영업방해를 쫓아다니면서 하고 있습니다. 밤에 조금 많이 보십시오.
예, 예. 우선 저 오늘 고맙고, 어, 어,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좋은 기운을 가지고, 어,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동지단 이백구십 현재 삼 인, 예, 지난번에 한, 한 두 명 정도 이렇게 어느 분들인지는 모르지만, 예, 떨어져 나갔어요. 음, 뭐 저 나간 분들을 제가 뭐 파악할 것도 아니고, 음? 에, 또 새로 받으면 되니까. 근데 뭐 굳이 받으려고 애쓰지도 않습니다. 어, 에, 오면 오는 거고, 어, 왜냐하면은 뜻이 있어야 만들어지는 것이니까 굳이 숫자, 숫자를 채우려고 하지 않습니다. 음? 뭐 두 명만 남아도 됩니다. 두 명만. <laughs> 아니다, 세 명은 남겠다. 저기 네 명은 남겠다. 네 명은 남을 것 같아.
아니야, 많이 계시죠.
일단은 저 남는다고 치면, 하여튼 우리 이백구십삼 인이 어지간하면은 같이, 에, 평생을 같이 가는 그런 동지로서, 어, 이 세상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뭐, 에, 작은 일로 삐져가지고 순간적으로 욱하고 뛰쳐나가지 마시기 바라고, 어? 제가 여러분들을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괴롭, 괴로움을 뭐 스스로 느끼고 나가는 것이지, 제가 괴롭히려고 일부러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. 어? 뭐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떤 억하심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음? 뭐 왜 나갔는지는 모릅니다. 뭐 간혹 보면은 뭐 핸드폰 바꿔서 나가는 분들도 있는데, 그런 경우에는 다시 뭐, 어, 초대해달라고 하면은 초대를 해드려 했었고, 어, 평생 같이 가는 동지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에, 뭐 본의 아니게, 에, 쓸데없는 말을 많이 했는데, 예, 죄송합니다.
많이 길었습니다. <laughs>
에, 뭐 다 생각이 깊으신 분들이니까, 어, 다 이렇게 걸러서 들어주시기 바라고, 어, 오늘도, 음, 앞으로 이제 남은 시간, 어, 잘 기레가에 해가지고 열심히, 어, 노력하겠습니다. 한 말씀 해주시죠.
이쪽으로.
<laughs>
그냥 하나, 둘, 셋. 화이팅으로 끝내겠습니다.
예.
화이팅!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예.
감사합니다.
이건가?